은퇴하고 나니 이 돈으로 살 수 있을까? 그날 밤 박순자 씨는 오래된 가계부를 펴놓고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남편과 둘이서 사는 칠십 대 부부, 매달 들어오는 돈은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합쳐 약 백팔십만 원. 지출을 하나하나 적어 내려갈수록 얼굴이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아끼고 또 아껴도 남는 게 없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칠십 대 부부가 실제로 한 달에 얼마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 돈으로 정말 행복할 수 있는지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박순자 씨 부부는 서울 변두리의 이십 평 남짓한 아파트에 삽니다. 남편은 공무원으로 삼십오 년을 근무했고 지금은 국민연금으로 월 백삼십만 원을 받습니다. 아내 순자 씨는 기초연금 사십만 원이 전부입니다. 두 사람의 월 소득은 백칠십만 원대. 하지만 매달 빠져나가는 돈을 계산해보면 상황은 생각보다 훨씬 빡빡합니다. 전기세, 수도세, 관리비, 재산세 같은 고정비가 사십만 원. 식비는 아무리 아껴도 육십만 원. 혈압약, 당뇨약, 병원비로 삼십만 원. 남는 돈은 고작 사십만 원 남짓입니다. 그 돈으로 손주 용돈도 챙기고 가끔 친구들과 커피 한 잔 마시면 그달 통장은 다시 텅 비어버립니다. 아끼고 사는데 왜 늘 빠듯할까요? 순자 씨의 한숨에는 우리 시대 부모 세대의 현실이 담겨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 자료에 따르면 칠십 대 부부의 평균 최소 생활비는 백칠십이만 원, 적정 생활비는 이백삼십오만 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보다 훨씬 낮습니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실제로 육십 세 이상 은퇴 가구의 월평균 소비 지출은 약 백칠십만 원. 즉, 대부분의 노년층은 최소 생활비 수준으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 수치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품질, 관계의 폭, 심리적 여유가 모두 포함된 숫자입니다. 백칠십만 원으로는 병원비와 식비만 충당해도 버겁고 외식이나 여가활동은 사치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전국의 절반 이상 노인 가구의 현실이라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박순자 씨는 말합니다. 우리 세대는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버티는 게 일이에요. 그녀는 하루에 한 끼만 밥을 해 먹습니다. 나머지는 반찬 한 가지에 라면이나 죽으로 때우죠. 그래도 남편이 병원에 가야 하는 날이면 버스 두 번을 갈아탑니다.
택시는 엄두도 못 냅니다. 예전엔 친구들이랑 영화도 보고 다녔는데 요즘은 그런 게 다 부담이에요. 티켓값도 교통비도 심지어 커피 한 잔도요. 하지만 순자 씨의 삶은 단지 비참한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그녀는 그 안에서도 자신만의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새벽마다 동네 공원을 걷고 근처 경로당에서 함께 운동하는 친구들과 수다를 나누는 게 하루의 낙입니다. 돈은 없지만 웃을 시간은 있어요. 그녀의 이 한마디는 많은 시니어에게 잔잔한 울림을 줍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상황을 두고 노후의 이중 불안이라고 부릅니다. 경제적 불안과 사회적 고립이 함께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돈이 없으면 외출이 줄고 사람을 만나지 않게 됩니다. 그 결과 외로움이 깊어지고 정신 건강도 악화됩니다. 결국 돈의 문제는 곧 마음의 문제로 번집니다. 그렇다면 이런 현실을 바꿀 방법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출의 구조를 재설계하는 것입니다. 노후에는 고정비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집이 있다면 재산세 관리비 수선비가 적은 작은 주택으로 옮기는 것도 방법입니다. 주거를 줄이면 돈이 아니라 생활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소득의 끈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요즘 칠십 대도 충분히 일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정부 통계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고령층의 절반 이상이 소득이 필요해서 일한다고 답했습니다. 공공 일자리, 돌봄 서비스, 텃밭 가꾸기, 마을 카페 등 작은 일이라도 꾸준한 수입이 생기면 경제적 불안이 줄어듭니다. 일을 한다는 건 단지 돈 때문이 아니라 나도 아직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의료비 대비 준비입니다. 칠십 대의 가장 큰 변수가 병원비라는 건 모두 아는 사실이지만 막상 대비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국민건강보험 외에도 실손보험, 노인 장기요양보험 등을 점검하고 의료비 전용 예비 자금을 따로 만들어두는 게 좋습니다. 특히 병원비는 한 번에 큰 돈이 나가기 때문에 비상용 통장을 따로 마련해두면 위기 시 버팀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관계의 연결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돈이 많지 않아도 마음의 여유를 유지하려면 사람과의 관계가 필수입니다. 친구를 만나 차 한 잔 나누는 비용은 적정 생활비를 구성하는 중요한 항목입니다.
경제적 여유가 없는 노후일수록 이 작은 인간관계가 삶의 품위를 지켜줍니다. 박순자 씨는 요즘 달라졌습니다. 아직 돈이 많아진 건 아니지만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이제는 남하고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내 리듬대로 살면 돼요. 그녀는 오늘도 공원 벤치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햇살은 여전하고 마음은 조금 따뜻해졌습니다. 그녀의 통장은 여전히 백팔십만 원이지만 이제 그 숫자가 전부는 아닙니다. 삶을 꾸려가는 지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조금 부족하지만 충분히 괜찮은 삶. 그게 바로 그녀의 노후입니다. 박순자 씨 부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낯설지 않습니다. 그들은 특별히 낭비하지 않았고 평생 성실하게 일했으며 아이들을 키워내고 집 한 채를 마련했습니다. 그런데도 은퇴 후 통장 잔액은 늘 불안했고 하루하루는 이 돈으로 다음 달도 버틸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 속에 흘러갔습니다. 사실 이런 고민은 대부분의 칠십 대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지금부터라도 실천할 수 있는 노후 생존 전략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첫 번째 전략은 돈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노후의 재정은 얼마를 버느냐보다 어디로 흐르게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박순자 씨는 매달 연금이 들어오면 단순히 생활비 통장 하나에 모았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노년의 통장은 목적에 따라 분리돼야 한다. 생활비, 의료비, 비상금, 그리고 관계비. 이 네 가지를 각각 구분해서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지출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생활비 통장을 따로 두면 필수 지출을 명확히 파악할 수 있고 비상금 통장은 심리적 불안을 줄여줍니다. 돈이 통제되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돈을 통제하는 감각이 생기는 거죠. 두 번째 전략은 의료비라는 복병을 미리 잡는 것입니다. 칠십 대 이후엔 건강이 돈의 흐름을 좌우합니다. 평생 모은 돈도 한 번의 병원비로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죠. 따라서 건강은 투자라는 인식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운동, 그리고 식습관 개선은 단순한 건강관리가 아니라 지출 절감 전략이기도 합니다. 의료비 대비를 위해선 실손보험과 장기요양보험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오래된 보험은 보장 범위가 좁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험 리모델링을 통해 불필요한 중복을 줄이고 실제 필요한 항목만 남겨두는 게 현명합니다. 노년기의 돈은 지키는 것만으로도 버는 효과를 냅니다. 세 번째 전략은 소득의 끈을 완전히 놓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시니어가 이제 나이도 들었는데 무슨 일을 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일을 한다는 건 단순히 돈을 버는 행위가 아닙니다. 사람을 만나고 움직이고 배우는 과정이 바로 삶의 활력입니다. 박순자 씨는 칠십일 세에 요양보조 일자리를 시작했습니다. 하루 세 시간, 주 세 번만 근무하지만 한 달에 삼십만 원 남짓의 추가 수입이 생겼습니다. 그 돈으로는 큰 걸 하진 못하지만 손주에게 책을 사주거나 친구와 차 한 잔 마실 여유가 생겼습니다. 내가 아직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좋아요. 그녀의 이 말 속엔 돈보다 큰 가치가 들어 있습니다. 노년의 일자리는 생계형이 아니라 자립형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시니어 클럽, 공공일자리, 평생교육 강좌를 활용하면 일도 하고 사람도 만나며 새로운 소득의 가능성도 찾을 수 있습니다. 노후의 자유는 돈이 아니라 움직임에서 옵니다. 네 번째 전략은 관계의 온도를 지키는 것입니다. 칠십 대 이후엔 관계가 곧 자산입니다. 친구 한 명, 이웃 한 사람, 그 연결이 마음의 버팀목이 됩니다. 하지만 경제적 여유가 줄면 사람을 만나는 일도 자연스레 줄어듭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관계 유지비는 결코 낭비가 아니다. 한 달에 한두 번의 외식, 작은 선물, 커피 한 잔의 시간. 이것들이 삶의 품위를 만들어줍니다. 적정 생활비 이백삼십오만 원에는 이런 관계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인간다운 노후를 위해 필요한 건 조금의 여유입니다. 그 여유가 바로 행복의 최소 단위입니다. 마지막 전략은 노후의 기준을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 세대는 늘 비교 속에서 살았습니다. 남의 집, 남의 자식, 남의 연금. 하지만 이제는 그 비교가 불안의 시작이 됩니다. 저 사람은 저만큼 모았는데 나는 왜 이럴까? 이 생각이 쌓이면 마음이 먼저 늙습니다. 진짜 잘 사는 노후는 돈의 액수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사는 자유입니다. 누군가는 시골의 마당에서 텃밭을 가꾸며 살고 누군가는 도시의 작은 원룸에서 책을 읽으며 삽니다. 둘 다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내게 맞는 노후를 설계하는 겁니다.
박순자 씨는 요즘 노트를 하나 들고 다닙니다. 하루 지출을 적고 작은 기쁨을 기록합니다. 오늘은 친구랑 카페 갔다. 오천 원 썼지만 마음이 환했다. 그녀는 그 노트를 감사일기라고 부릅니다. 돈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넉넉함을 다시 배우고 있는 겁니다. 노후의 삶은 줄어든 수입 속에서도 의미를 늘리는 기술을 배우는 시기입니다. 돈이 부족해도 마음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걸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배웁니다. 당신은 어떤 방식으로 노년을 준비하고 있나요? 혹시 아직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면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하기 좋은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당신이 생각하는 품위 있는 노후는 어떤 모습인가요? 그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겁니다.